지금부터 스피더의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. 당신은 스피더가 맞습니까?
저 말리에서 포도 사러 왔습니다.
픽플러스는 중고차 수출 전문회사입니다. 내 차 수출 시세가 궁금하면 문의하세요.
안녕하세요, 픽플러스입니다. 과거 저희는 두 번의 타이어 터짐 실험을 했었습니다.
깜짝이야.
이 실험들에서는 코드 절상이 된 타이어로 실험을 해 쉽게 터지고 폭발력도 약했던 것인데, 영상의 일부분만 보시고 정상적인 타이어도 쉽게 터지고 폭발력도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는 오해를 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엔 정상적인 타이어를 가지고 실험을 해볼까 하는데요. 안전을 위해 야외에 있는 스튜디오 안에서 실험을 할 예정이며 22년에 제조된 타이어에 최대 압력 4000 psi의 고압 컴프레서로 타이어가 터질 때까지 공기를 주입해보겠습니다. 정상적인 타이어는 언제 어떻게 터질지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.
네, 저희 지금 준비는 다 끝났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공기압 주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면은 타이머도 같이 시작을 할게요. 네, 시작했습니다. 공기압은 저희가 다 빼놓은 상태로 시작을 했었고요. 네, 지금 공기압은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빠질게요, 저희는. 네, 바람은 안 새고. 네, 빠질게요. 웬만하면 나와 있어야지. 저 얼로 날아갈지 모르니까.
벌써?
아니, 혹시라도, 아니, 터지면 얼로 날아갈지.
게이지가 안 올라간다며.
근데 한 칸당 100이라.
그러니까 그거 뭐 지금 한 3칸 올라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벌써 300이나 들어간다고, 저게?
응.
네.
그래도 지금이면 많이 들어가 있는데.
그러게, 지금 그래도 이 정도면은 게이지가 올라가야 되는데. 근데 저쪽은 이렇게 좀 많이 튀어나온 것 같은데. 게이지가 안 올라간다는데? 야, 혹시라도 이게 문제가 안 터졌을 때, 그럼 가야 되잖아, 저기. <laughs> 가다가 만져서 터지면 어떡해.
어우, 무서워, 씨. <laughs> 아, 진짜 위에 여기 sidewall 튀어나온 것 같은데? 아닌가? 가까이 가질 못하겠네. 네, 저희 지금 20분 정도가 지났거든요. 19분. 게이지가 올라가긴 올라갔네. 한 칸. 네, 아직까지는 뭐 증상이 sidewall이 조금 튀어나오긴 했는데 좀 더 지켜볼게요. 혹시 모르니까 소화기 놔두고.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냐? 20분이 넘었는데? 1시간 일단 놔둬봐야 되나? <laughs> 씨. 어우, 씨야, 전쟁 난 줄 알겠다. 와, 휠도 일로 날라왔어. 잠깐만, 조금만 이따 찍자. 진짜 너무 깜짝 놀랐네. 소리가 지금 아까 저기 타이어 저쪽에 휠이 여기까지 날라왔거든요, 지금. 휠이 타이어랑 분리되면서 우선은 여기까지 날라왔고, 지금 보니까 다 망가졌나 봐. 얘는 여기 달려있거든? 근데 나머지 호스랑 얘가 사라졌어. 아까 타이어가 여기 있었고, 여기 지금 이거 날라갔고, 아까 호스에 연결했던 잭이거든요?
이것도 터졌고. 네, 호스. 이 호스도 못 버틴 것 같아. 이 호스도 못 버티고. 와, 이거 봐, 씨. 와. 야. 와, 이거. 됐다. 씨. 근데 타이어가 이렇게 됐어요. 이게 어떻게 돼 있었지? <laughs> 이렇게 돼 있었던 것 같은데? 얘가 부러진 것 같은데? 아, 부러졌다. 여기 부러졌어. 야, 근데 이거 진짜 무섭다. 아, 나 진짜 존나 깜짝 놀. 땅이 약간 지진 난 것처럼 <laughs> 한번 이렇게 흔들렸어, 진짜. <laughs> 어쨌든 지금 보신 것처럼 타이어가 혹시라도 공기압 때문에 터지면은 진짜 전쟁 나는 것만큼의 폭발력이 나올 수도 있다.
타이어의 tread도 찢어지고 sidewall과의 접촉면도 절단되며 마치 테러의 한 장면 같은 엄청난 폭발력을 보고 타이어가 터지면 왜 위험한지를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비록 고압 컴프레서를 이용해 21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공기를 주입시키긴 했지만 실제 주행 상황에서도 과도한 공기압, 과도한 하중, 과도한 열, 그리고 노화 및 손상으로 주행 중 타이어 터짐 사고가 발생하고 있으니 가끔씩이라도 타이어를 점검하실 것을 추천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